아우, 야, 씨. 아우, 손가락, 씨. 아, 술 먹으면서 필 날리는 거 너무 힘들다, 씨. 그러니까. 어, 좀 빡센데? 술 먹는 게 만만치 않아. 어. 아, 술 먹으면서 동선 생각해야 되고, 아, 어그로 빼줘야 되고, 씨. 아, 나 같은 도사 만나면 편한데 어그로 안 빼줘도 되잖아. <laughs> 둘 다 지존이 아니라서 어그로 빼줘야 돼. 아, 나 동동주 못 먹어. <laughs> 절대 못 먹어, 동동주, 씨. <laughs> 난 동동주 절대 못 먹어. 어. 아, 한두 곡이 언제 나오냐고. 삼백 세주 이런 거, 삼백 세주 달라고, 삼백 세주. 도사, 도사가 본캐인데 돈이 많죠. 템 보세요. <laughs> 템을 보세요, 템을. <laughs> 아, 연습해, 연습해 둘라는 거예요, 연습, 연습. 이걸 해놔야 자격되고서 자, 자연스럽게 나가지. 연습 안 해도 돼? 아, 간지가 나잖아요. <laughs> 간지. 깐지. 깐지를 위해서라면은 바람의 나라는 어? 치장템이 왜 비싼데요? 성능 쓸데기 없는 거 비싼 이유가. 어려이 바람의 나라는 깐지에 죽는 게임이다. <laughs> 아우, 동동주가 안 먹어져. 뭐야, 공주는 뭐야? 공주 뭐야? 공주 개센데? 데미지 미쳤는데? <laughs> 공주 뭐야 이거? 공주 매크로예요? <laughs> 존나 빠르네? <laughs> 공주 매크로야? 개빠르네. 와, 공주, 공주 뭐야? <laughs> 야, 씨, 자객이다. <laughs> 이러면 자객이다. <laughs> 이러면 자객이다. 오, 개편해, 씨. 개편해. 개편해. 술 안 먹으니까 개편해. <laughs> 술 안 먹으니까 개편해. 공주사냥, 씨. 아, 나 그, 개쩐다, 이거. <laughs> 개쩌는데, 이거? <laughs> 이거 개쩐다. 이거, 이거, 이게 짱이다, 이게. 이거, 이게 짱이다. 이거 매크로 아니야? 이거 매크로 설정해 두신 거 아니에요? 이거 이렇게 공, 공주, 공주를 이렇게 빨리빨리 쓴다고? 아니, 이 동동주 먹는 속도랑 비슷하게 나가는데? 마필이죠, 마필. <laughs> 마필 도적이다, 진짜. 마필 도적. 이건 마필 자격이 아닙니다. 마필 도적. 마필 도적. <laughs> 동동 없다고? 아, 이, 이건 너무 과한데?
아니, 공주 사냥에 술이, 술이 팔십 대 주는 거 좀 강한 것 같아. 그냥 내가 먹을게요. 그냥 내가 먹겠습니다. 이게 바로 마필도죠. 어? <laughs> 공주가 계속 들어와. 아니, 틱마다 들어와, 공주가. <laughs> 공주가 틱마다 들어와. 가, 가끔 안 나올 때 있는데. 근데 내가 마력이 너무 적어서 마필 그, 그걸 느끼지 못한다.